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지혜로운 대인관계, 우리가 주변 사람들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절제하며 인내하며 사랑하며 대해야 합니다 라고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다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보시기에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고, 또 그러한 자들을 우리가 어떻게 성도들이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가 누군가를 가리켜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주로 어떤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이런 말을 합니까? 그 사람이 뭔가 좀 슬그럽지 못하고 좀 사리분별을 잘 하지 못하는 가운데 매사에 민첩하지 못하고 또 재치가 없어서 늘 남에게 뒤처지고 일을 그르치는 가운데 늘 야단 맞는 일만 행하는 그런 사람들 가리켜 미련하다, 어리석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하곤 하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미련한 자, 이 케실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행동이 좀 모자란 그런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심령이 강팍하여서 아무리 경고하고 교훈해도 절대로 듣지도 못하고 결코 깨닫지도 못하고 회개하지 못한 채 늘 완악하고 사악한 상태에 머물러 있는 자를 가리켜 어리석고 미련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 말씀을 듣고도 결코 결신하지도 못하고 가시나무로 뒤덮인 박화 같은 그런 자가 바로 어리석고 미련한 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한 미련한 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내일 본문까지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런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를 성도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미련한 자는, 어리석은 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인가? 2절의 말씀 보니까 첫 번째는요, 까닭없이 저주하는 자, 까닭없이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비방하고 험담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자, 어리석고 미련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까닭없이 다른 사람을 쉽게 비방하고 험담하고 저주하고 판단하는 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모든 축복권 또 이 저주의 권한까지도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있지요. 특별히 저주는 하나님의 심판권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주는 사람이 쉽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영역을 침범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이 바로 이 심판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다른 사람을 심판하며 판단하며 저주할 수 있는 권리가 있겠냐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판단, 저주하는 일들을 많이 행하곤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까닭없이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저주하거나 심판하는 것은 그 정당성, 내용의 정당성을 떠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침해하는 어리석고 아주 미련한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때문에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이 저주와 심판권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는 하나님의 고유 영역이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가운데 타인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하여 함부로 저주하거나 까닭없는 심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게 바로 지혜로운 성도의 삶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로마서 12장 17절로 20절에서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맡기고 원수를 원수로 갚으려 하지 말고 원수에게 선대하는 가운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주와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에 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모르는 자들이 함부로 남을 저주하며 심판하려 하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고 미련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함부로 남을 심판하거나 까닭없이 저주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롭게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선으로 악을 이겨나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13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면 게으른 자, 나태한 자가 어리석고 또한 미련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게으름은 무엇을 말하는가? 모든 온갖 핑계를 대면서 자기가 해야 할 의무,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는 자를 가리켜 우리가 게으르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게으른 자는 14절에 보니까 세월을 헛되이 보내고요, 무사한 일만 추구하고요, 점점 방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이 게으른 자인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게으름이 큰 죄악일 수 있는 것은 열심히 일하며 땅의 소산을 먹고자 하는 이 성실하고 근면한 자를 이 게으른 자는 어리석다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게으른 자를 오히려 자기가 지혜롭다 여기기 때문에 이 미련한 자고 어리석은 자일 뿐만 아니라 이런 자들은 악을 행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이 미련한 것을 넘어서 악인인 까닭은 땀 흘려 수고하고 또 일하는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외면하고 거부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미련하고 어리석음을 넘어 악을 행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또 게으른 자들은요, 13절에 보니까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무엇보다 게으른 자들의 특징은 항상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없는 것까지도 걱정하는 가운데 부정적인 일을 상상하며 늘 그런 일을 말한다는 것이죠. 하다 하다 못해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나갈 때 여러분, 우리가 사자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나갔을 때 사자가 있으면 어떡하냐? 사자가 있다. 사자가 있으면 어떡하냐? 이렇게 매사에 부정적인 사고와 시각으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자들은 늘 침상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고, 또 15절에 보니까 손을 음식 그릇에 넣고도 그 손 올리기조차 싫어하는 자가 바로 이 게으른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게으른 자들의 심각성은 16절에 있는데요. 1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16절 시작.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여러분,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자이지요. 자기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게으른 자는 이렇게 사리에 맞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판단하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자들을 비웃는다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자기처럼 일하지 않고 먹고 노는 것, 이것이 그들보다 더 지혜롭다, 스스로 지혜로운 자라 여긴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은 늘 어떤 지혜자가 충고를 한다 할지라도 무시하며 늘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오늘 까닭없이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저주하는 자, 또 게으르고 나태한 자가 미련한 자이다, 어리석은 자이다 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는데, 물론 내일도 말씀하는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면 여러분, 어리석은 이러한 자들에 대하여 성도는 그들에 대하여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오늘 지혜자 솔로몬은 그것을 우리에게 두 가지로 교훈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지혜자 솔로몬은 미련한 자를 두 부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어떤 자가 먼저 있냐면 3절이나 5절의 말씀을 보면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 중에는 약간의 깨달음이 있어서 남의 말에 어느 정도 귀를 기울이고 말을 듣고 어느 정도 개선의 여지가 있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성도는 참 지혜를 통하여 잘못을 잘 알려주는 가운데 그들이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그 어리석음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 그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때로는 막대기로 징계를 해서라도 가르칠 필요가 있고 미련함을 깨닫고 그 미련함으로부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우리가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지혜롭게 이런 일을 행해야 하겠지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있냐면 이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들 가운데는 아무리 말을 해주어도, 아무리 지혜로 기도하는 가운데 권면을 해주어도, 아무리 무엇이 문제인지를 좋게 얘기를 해줘도 도대체 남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저 자기만 최고로 여기는 가운데 늘 고집스럽게 살아가는 자들, 그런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일 수밖에 없지요. 솔로몬은 이런 자들에 대하여 성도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그만큼 미련한, 그러한 부류의 미련한 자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지혜자는 오늘 말씀하기를 성도들은 그러한 자들에 대하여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한마디로 말하면 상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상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이러한 자들을 향하여 대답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고요. 6절이나 10절의 말씀을 보면 심부름꾼으로도 고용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8절에 보니까 어떤 중요한 직책도 맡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만큼 그들은 철저하게 완악하고 패역하기 때문에 도대체 진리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가까이 하고 상대하면 할수록 위험하고 피해가 고스란히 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4절에 보니까 이런 자를 상대할 때에 오히려 너희들이 이러한 자가 될까 두려워 우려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미련한 자들에 대하여, 어리석은 자들에 대하여 훈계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해야 될 대상인지 아니면 우리가 피해야 할 대상인지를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잘 분별하는 가운데 바르게 처신하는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하나님의 참된 지혜 또 진리의 말씀을 떠나 항상 어리석고 미련한 삶의 방식으로 고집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때로는 그들의 삶의 방식이 편리해 보이기도 하고요. 또 지혜로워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성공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성도들은 결코 그러한 모습에 유혹되거나 흔들려서는 안 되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야말로 우리의 삶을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하고 복되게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진리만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지혜와 진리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가 이 지혜를 얻게 된다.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지혜로운 삶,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슬기롭게 잘 살아갈 수 있음을 성경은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늘의 지식을 주셔서 영적으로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주변의 사람과 상황을 영적으로 잘 판단하고 잘 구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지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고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삶의 제목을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많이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